이천이십일 년 칠월 삼십일일 토요일 하나님 앞에 새롭게 시작하는 서광교회 새벽 묵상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십구 편 백십삼 절에서 백이십 절 말씀입니다. 내가 두 마음 품는 자들을 미워하고 주의 법을 사랑하나이다. 주는 나의 은신처요 방패시라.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너희 행악자들이여 나를 떠날지어다. 나는 내 하나님의 계명들을 지키리로다. 주의 말씀대로 나를 붙들어 살게 하시고 내 소망이 부끄럽지 않게 하소서. 나를 붙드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구원을 얻고 주의 율례들에 항상 주의하리이다. 주의 율례들에서 떠나는 자는 주께서 다 멸시하셨으니 그들의 속임수는 허무함이니이다. 주께서 세상의 모든 악인들을 찌꺼기같이 버리시니 그러므로 내가 주의 증거들을 사랑하나이다. 내 육체가 주를 두려워함으로 떨며 내가 또 주의 심판을 두려워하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한 시편 백십구 편 백십삼 절에서 백이십 절 말씀에 보면 우리에게 세 가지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무엇을 미워하십니까? 내가 두 마음을 품는 자들을 미워하고 주의 법을 사랑하나이다. 이 말씀 속에서 보면 무엇을 미워하고 있다고 이야기합니까? 헛된 생각을 미워하고 있습니다. 헛된 것은 공허하며 거짓되고 일시적인 것을 의미합니다. 생각이 행동을 만들고 행동이 습관을 만들고 습관이 운명을 만들어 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처럼 생각이 모든 것의 시작이기에 생각은 매우 중요합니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의 법도를 사랑한다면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것을 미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 질문, 어디에 숨는가입니다. 주는 나의 은신처요 방패시라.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니이다. 사랑하는 성도님, 오늘 하나님 품 안에 숨으셨습니까? 아니면 아담과 하와처럼 하나님의 목소리를 피하여 에덴 동산 어딘가에 숨어 계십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맛을 피하여 숨을 곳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디 있든지 바로 그 옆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예수 그리스도께로 달려가십시오. 그리고 그분의 넓은 품 안에 숨으십시오. 하나님은 우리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무엇을 바라보고 계십니까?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만일 우리의 소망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다른 곳에 있다면 우리 앞날의 소망은 없습니다. 가룟 유다가 은 삼십에 소망을 둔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의 생각대로 일이 풀려질 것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행동에 옮겼습니다. 어찌 되었습니까? 그의 말로는 비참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자신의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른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누구입니까? 열두 제자입니다. 그들은 여전히 하나님의 제자로, 하나님의 자녀로 칭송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따르던 무리들은 이름도 없고 빛도 없이 사라져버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고 있다면 우리의 앞날은 안전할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그 길을 예비하시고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준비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볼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위로와 축복인가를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는 말씀 속에 이 세 가지 질문 앞에 온전한 믿음의 고백을 드릴 수 있기 원합니다. 나는 무엇을 미워해야 하는가? 나는 어디에 숨어야 하는가? 나는 무엇을 꿈꾸고 바라보아야 하는가? 오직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인도하심 안에서 기쁨과 평안과 감사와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실 수 있는 사랑하는 우리 서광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